생활성서 듣는 소금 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삼월 이십팔일 사순 제오 주간 화요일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바리사이들에게 이르셨다. 나는 간다. 너희가 나를 찾겠지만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그러자 유다인들이 내가 가는 곳에 너희는 올 수 없다 하니 자살하겠다는 말인가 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아래에서 왔고 나는 위에서 왔다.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지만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않는다. 그래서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라고 내가 말하였다. 정녕 내가 나임을 믿지 않으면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그러자 그들이 예수님께 당신이 누구요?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처음부터 내가 너희에게 말해오지 않았느냐? 나는 너희에 관하여 이야기할 것도 심판할 것도 많다. 그러나 나를 보내신 분께서는 참되시기에 나는 그분에게서 들은 것을 이 세상에 이야기할 따름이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다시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사람의 아들을 들어 올린 뒤에야 내가 나임을 깨달을 뿐만 아니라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버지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만 말한다는 것을 깨달을 것이다. 나를 보내신 분께서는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신다. 내가 언제나 그분 마음에 드는 일을 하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많은 사람이 그분을 믿었다.
정녕 내가 나임을 믿지 않으면 너희는 자기 죄 속에서 죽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나임은 하느님께서 떨기나무 속에서 모세에게 밝히신 하느님의 이름입니다. 하느님의 영광은 호렙산 아래 메마른 떨기나무에서 빛났고 그분의 영광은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 종살이에서 벗어나게 하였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는 내가 나임이라고 하시며 당신 스스로 하느님과 같으신 하느님 아들이라고 밝히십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아직 믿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너희는 사람의 아들을 들어올린 뒤에야 내가 나임을 깨달을 것이라고 강조하십니다. 떨기나무에서 하느님의 영광이 드러났듯 이제 십자나무에서 아버지와 아드님과 성령 하느님의 영광이 드러날 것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모든 이를 구원하시고자 당신 아드님을 보내셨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 사랑의 순종을 드리며 하느님 마음에 드는 일을 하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십자가 죽음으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시는 주님께 찬미와 감사를 드립시다. 나를 보내신 분께서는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혼자 버려두지 않으신다. 부산교구 노우재 미카엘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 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